할렐루야. <clears throat> 수요예배 설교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또 이 수요일 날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이 시대에 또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수요 제가 말씀을 기존에 이제 성경 인물 중심으로 했, 했는데 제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시대가 이렇게 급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어, 정성맞게 시본 설교한다면서 어, 제가 그 수요일 날에 음, 성경 인물 스토리를 했거든요. 아, 그거보다 음, 시대에 맞는 설교가 필요하다. 아, 그런 마음이 이제 굴뚝같이 들, 들더라고요. 어, 제목은 우리가 지금 현재 윤석열 탄핵 심판 시대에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제 불공정한 언론, 불공정했던 헌재의 에, 어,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또 주제로 어, 설교를 했으면 싶습니다. 예. 제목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인간의 불공정성. 예. 불공, 어, 공정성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 오늘날 우리는 공정에 대한 기대를 했어요. 이 재판 가운데, 이 헌재 재판 가운데 어, 더군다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에, 부정선거 때문에 사실 이번에 사건이 난 거죠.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이 공명정대하게 드러나기를 사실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절차나 이런 것들이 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좀 녹록치 않았습니다. 어, 증거를 뺐죠. 예, 예. 증거 목록에서 뺐죠. 자, 사회 지도자들은 언론, 사법기관이 공정하게 작동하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나 현실은 종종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둘러싼 불공정한 언론 보도와 헌법재판소의 편향성 논란은 공정성 문제를 더욱 부각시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하며 성경은 무엇을 가르치는지 살펴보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인간의 불공정성과 타락한 본성.
한마디로 타락한 본성이 이러한 불공정에 개입한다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성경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불의하고 자기 이익을 추구한다고 가르칩니다. 공정성을 외치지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기울어집니다. 언론이 권력에 따라 입장을 바꾸고 재판관이 정치적인 압력을 받는 것은 전혀 어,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이번에 재판하는 과정에 얼마나 어이가 없고, 예, 또, 어, 또 증거 채택하는 어떤 내용들을 볼 때 이런 것도 증거 채택하나, 예? 어, 그런 것들이 상당히 있었죠. 예. 이거 소설인가 진실인가 참. 예. 그러나 우리, 우리는 인간의 불공정함을 보고 분노하는 대신 우리의 죄된 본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공정한 사회를 이루는 인간의 노력은 한계는 있지만은 완전한 공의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때는 알 수는 없으나 하나님 때에 이르러서 모든 것이 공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때로는 이러한 불공정도 하나님 손 안에서 어, 허락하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불공정 세상 속에서 성도가 취할 태도, 사람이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육 장 팔 절. 이 세상이 불공정할지라도 성도는 스스로 공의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음. 첫 번째, 정의를 행해야 합니다. 어, 거짓된 언론과 편향, 편향된 판, 어, 판결에 분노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 정의를 위해 기도하며 공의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노력해야 하는 거죠.
인자를 사랑해야 하죠. 세상의 불공정을 고발할 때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온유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며 감정적인 분노가 아닌 성경적인 방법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어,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모든 일을 진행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인간의 재판이 완벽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자이심을 신뢰해야 해야 하겠죠. 자, 세 번째, 지도자와 국가를 위한 기도. 그 가운데 우리는 기도를 놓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가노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성도는 불공정한 세상 속에서 기도를 멈추서는 안 됩니다. 기도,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바른 결정을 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언론과 사법기관이 거짓과 불의에서 벗어나도록 중보해야 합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행동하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의지해야겠죠. 마지막 결론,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소망입니다. 이 세상은 결코 공정하지 않습니다. 예. 음, 완전하지, 완전히 공정하지 않, 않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의 재판이나 정치에 궁극적인 소망을 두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불의를 심판하시며 공의로운 왕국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불공정을 보며 절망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정의롭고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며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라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주 이후에 어, 이 재판에 대한 음, 어, 결과가 판결이 될 겁니다. 탄핵이 인용될 것이냐 기각될 것이냐. 예. 많은 우파 사람들이 에, 기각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볼 때 어, 옳은 시각이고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공의가 임해야 될 시각이지만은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어, 지금 여론은 어, 우리의 에, 우파의 어, 기도 제목대로 여론은 형성되어 있으나 또 그 끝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또 어, 이런 재판관들이 공의로운 재판을 할 수 있도록 또 압력도 넣고 기도도 하고 어, 그, 그 가운데 에, 에, 하나님의 에, 인도하심을 우리는 지켜볼 따름입니다. 자, 기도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clears throat> 재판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또 마지막까지 변론을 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재판관들의 마음이 옹졸하고 또 이로 인해서 또 그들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지 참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공의가 그들 마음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속히 음, 마음을 고쳐먹고 어, 이번에 윤석열 어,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되지 아니하고 기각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